아버님은 어머님의 어떤 모습이 좋아서 연애를 하시고 결혼을 하신 거일 거잖아요.
오래돼서 기억도 없다. 지금도 좋아해서 괜찮아요.
어, 뭐야.
와. 그래? 요즘 엄마는 좀 강아지만 챙기던데.
좀 그렇다.
<laughs> 여보세요?
아, 음, 여보세요.
여보세요?
もしもし.
여보세요?
もしもし.
여보세요?
들리잖아!
<laughs> 아, 왜 화내?
어, 대답하네?
엇고따?
怒ってないよ.
엇고따?
怒ってないよ.
엇고따?
怒った 지금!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<laughs> 마이크가 다 찢어들려. 어, 다름이 아니라 통깡당한테 전화를 한 이유가 있음. 제 주변에서 유일무이한 일본인 친구임.
음.
사실 뭐 일본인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고 약간 이누야샤 같은 느낌인 거지. 반인 반묘처럼 이제 반은 한국인 반은 이제 일본인이 이제 혼혈이지.
지금 우리 부모님 중 한 분이 요괴라고?
아니 그게 아니라! <laughs> 내가 방금 혼혈이라고 말했잖아. 다름이 아니라 내가 그러니까 한국 신조어도 되게 신기한 게 많아서 일본에도 되게 약간 이제 엠지한 것들이 되게 많잖아. 특히 뭐 그게 대표적인 게 약간 갸루어 같은 거 있잖아.
쉽지 않긴 하지.
아 맞아. 콤비 막 이런 거 하고.
요로콤삐는 마구니가 만든 걸걸?
아 그래? 그래서 하여튼 오늘 이런 것처럼 약간 일본 약간 갸루어나 아니면 신조어? 통깡이한테 물어보고 아버님한테도 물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긴 한데.
아버지께 물어볼 때 그래도 좀 걱정되긴 한다. 아버지도 이제 서양을 많이 오고 가고 하시면서 완전 일본에서 고정돼가지고 계시는 게 아니잖아.
알겠지?
맞아. 거기에다 연세도 좀 있으시니까 이딴 신조어가 있어? 이러면서 놀랄 아빠가 좀 궁금해.
<laughs>
어, 아버지 한번 인사 한번 해보실래요?
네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 아버님. 아니 근데 진짜 목소리 되게 되게 젊으신데? 남학생 같은데 진짜?
아, 왜 그럴까나?
<laughs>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버님. 저희 친구, 친구 아버님 만난 건 처음이라 가지고. 다름이 아니라 아버님, 저희가 오늘 통깡이랑 같이 일본 약간 신조어라고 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아버님도 한번 맞춰보면은 재밌겠다 싶어서 불렀어요.
근데 나는 한국에 온 지 오래돼갖고 요새 젊은 사람들이 말해 아마 잘 모를 텐데. 그래도 괜찮다 그러면.
모르는 대로 좀 재밌지 않을까요?
아, 그러면 느낌으로 약간 이럴 것 같다라고 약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하나 문제. 에구이.
에그이는 원래 에그이지.
어? 그래요?
에그이는 뭐 약간 되게 엄격하다 해야 되나? 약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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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엄격하다고.
No no no. 다른 의미. 예를 들면은 럭키짱 윙맨 에임 에구이.
약간 이런 식으로.
아, 뭔가 구려 같은 건가?
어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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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약간 끔찍하다 뭐 얼얼하다 이렇게 쓰이긴 하는데 요즘 애들은 "와 쩐다."
음, 음.
약간 이런 느낌으로 쓴대. 그래서 すごい보다 약간 한 단계 더 독한 뉘앙스.
원래 에그이라며 오히려 그런 게임이나 하면 되게 센 애들이 나오잖아요.
응. 응.
그런 애들을 에그이라고 해.
아.
맞죠?
그러면 이쪽에서 파생된 게 맞겠다. 럭장이 얘기하는 것도.
어.
어, 신기하네. 아빠가 확실히 기원을 좀 많이 알고 있다 말해?
어 그니까.
나 하나도 모르겠던데.
안 돼.
<laughs> すこ.
스코.
뭐 예를 들면 あなたほんとにすこ.
すごいの 친구인가?
삐삐삐.
스코빌 지수?
삐삐삐.
말은 좀 되게 좀 긍정적인데? 약간 스키랑 코이를 섞어서 스코면은 되게 좋은 뜻 아니야?
好き 맞아. 왜냐면 스키에서 오타를 치게 되면 스코가 되는데 그걸 이제 써 가지고
아, 자판에서.
아,
어 맞아, 맞아, 맞아.
아, 스코. 근데 나는 그런 말은 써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다.
<laughs> 있으면 쪼끔 큰일 나시거든요.
당연히 없어야지.
아, 그래서 모르는 말이었었구만.
애초에 스키라는 말을 쓸 일이 뭐가 있어.
어 그러면은 저 궁금한 게 아버님은 어머님의 어떤 모습이 좋아서 연애를 하시고 결혼을 하신 거일 거잖아요.
그러니까, 오래돼서 기억도 없다. 너무 오래됐다. 지금도 좋아해서 괜찮아요.
어 뭐야.
와. 그래? 요즘 엄마는 좀 강아지만 챙기던데.
좀 그렇다. <laughs>
<laughs> 카와치.
다와치 이.
카와치 약간 이런 느낌.
아, 多分、かわきよい、おかわ、かわ、かわ、かわ、
카와이. 카와.
<laughs> 두 보자가 약간 고장이 나시는데요. <laughs>
可愛くてちっちゃいかな、多分。かわちい。
어 약간 かわいい의 약간 엄청 과장된 표현이에요.
아, 韓国語 귀여워가 아니라 귀여워 そんな感じ?
그러니까.
음 약간 그런 느낌이지, 그런 느낌이지.
そうだそうだ、今日さ、あのーあ、한국어로 해야지.
어.
<laughs>
<laughs> 편하신 대로 해도 돼요.
무슨 역에 갔더니 카와치라고 인형 있었거든. 근데 나는 그거 보고 그냥 가와이 지사이.
작고 귀여운.
그래서 새콤맞고 음, 귀여운 거.
어. 레베치.
에베치?
어 레베치. 카타카나로 레베치.
わからないな、レベチ。
오, 僕わかる。
어 뭔데?
レベルが違う。
와 맞아, 맞아. 어 어떻게 알았대? 어 잘 맞춘다.
요거는 좀 요즘 많이 나오는 것 같아. 약간 인터넷 소설이나 웹툰에서 こいつレベルが違うそんな感じで。
어어어.
근데 그거를 약간 좀 더 줄여서 말한 것 같아.
나루토とボルトはレベルが違う。
가슴이 웅장데스.
<laughs>
이거는 나도 몰랐는데 인스타에서 자주 쓰이는 말인데
어, 인스타예요?
안 해.
<laughs> 아니 통깡이도 안 하잖아.
나도 안 하지.
근데 또 이제 갸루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이제 인스타 되게 많이 하니까.
바이루.
아, 바에르. 응, 응, 응. それはわかる. 응, 사진이나 찍으면 잘 보이기 좋은 거.
응.
오!
근데 어- 원래 하에를 약간 변형시키면서 파에르.
아. 아니 이게 확실히 일본어를 잘하니까 해석이 된다 근데.
확실히 십삼 년 산 통깡이보다 <laughs> 이제 완전 모국이신 아버님이랑은 레베치네 레베치.
그러르스구만. 어, 어.
어.
<laughs> 어, 잘 맞추시는데? 조금 얕은 것들만 가져왔는데 <laughs> 너무 잘 맞춰가지고.
나도 아빠 전혀 모를 줄 알았는데. <laughs> 옛날 말도 좀 있죠 근데 확실히.
아까 처음 몇 번 쓰는 것은 옛- 옛날에 쓰는 말들이라 그거는 알아듣죠.
음.
네,
아빠 저 그럼 진짜 궁금한 거 있어요.
어, 어떤 거?
한국 친구가 일본 갸루어를 따라하겠다고 만든 단어가 있거든요.
응.
그 요로시쿠를 변형해서 요로콤삐 이러던데 갸루들이 진짜 이렇게 얘기해요?
음. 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그렇게 말해요?
다른 사람도 있을 텐데 아마
아, 없진 않을 것 같다.
개그맨들 있잖아요. 그런 사람이 뭔가 그런 유행어 만들려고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?
아.
아, 아, 일부러 없는 그런 것들 만들어서 유행어로 승화시키는.
그런 느낌도 있다.
여러콤비. 확실히 그건 있다. 일본어가 아예 변형이 되진 않는다, 신조어가. 한국어는 아예 변형이 되거든.
급식어랑 같이 유행되면서 좀 바뀐 것 같아.
음, 그렇군, 그렇군. 오케이, 오케이. 오늘 재밌었다.
오케이, 럭키님 고생하셨습니다.
오케이, 다음번에 또 다른 걸로 한번 만나보자고.
좋아요, 굿바이.
오케이.